사람들에게 엉터리 능력이 하나씩 생겼다고 합니다. 으, 파이어! 어? 이게 뭐야? 야, 크로우! 으차, 으차, 으차.
어, 엘붕아!
야, 크로우, 넌 능력이 뭐야?
나? 나는 순간이동을 할 수 있어.
우와, 겁나 부럽다. 한번 발동해봐.
아, 안 되는데?
왜 발동 왜 안 되는데?
아, 그게 급동 마려울 때만 돼서.
아니, 그게 뭔데?
야, 그럼 엘붕아, 너 능력이 뭐야?
나? 나는 날 수 있어.
뭐? 한번 날아봐. 왜 안 날아?
날았잖아.
뭐?
아, 그게 날 수는 있긴 한데 일 센티미터만.
그게 뭐야?
야, 우리 편의점이나 갈래?
그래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네, 안녕하세요.
아, 뭐예요? 방귀를 왜 껴요?
음, 죄송합니다. 음, 감기 그럴 때만 말할 수 있어서.
아.
근데 에드가 또 죽었대.
오늘은 또 왜?
텔레포트 능력이 있는데 바다 한가운데에 텔포했대.
바다 가야지. 차, 어?